귀여워. 밥만 먹으면 십 분짜리. Good morning. 안녕. 오늘은 오랜만에 알바 없는 휴일이에요. <laughs> 귀여워. 맨날 아침마다 정신없이 나와가지고 오랜만에 쿠키랑 장난치는 느낌. <laughs> 귀여워. 아, 마라. 오늘은요, 음, 수강 신청해야 돼요. 왜냐면 곧 개강이거든요. 네. 안돼, 오지마, 개강. 이따가 수강 신청할 겸 오랜만에 이 휴일을 누릴 겸 카페에 갈 거임. 귀여워. 기회를 엿보고 있는 쿠키씨. 음. 저 지금 일어난 지 벌써 삼십 분이 넘었는데 잠이 안 깸.
뭐 엄마 방으로 왔던데.
어, 별이 또 나온다. 엄마 오늘 뭐 하는데? 할 거 없으면 나랑 카페 가던가.
그래, 좋아. 아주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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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우리 딸하고 데이트하는 나 너무 좋지.
어, 무거워. 원래 집 앞 십 분 거리는 쓰레빠 필수. 엄마는 항상 지각쟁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밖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어야 후다닥 준비를 하신다고요. 저희 집 앞에는 이런 귀요미 방울토마토들이 있어요. 귀엽죠? 쨍, 쨍하다.
그냥 낙하산 재료로 만들어가지고.
맛있다. 엄마의 칼질 실력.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? 할 일이 끝나서 너무 심심해요. 엄마 What's in my bag이 뭔지 알아?
음, 어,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.
뭔데? 엄마 원래 모르지?
아니야.
뭔데?
아니, 영어로 생각을 하니까 네 백 안에 뭐 들어있는지.
놀랍게도 저희 어머니는 영어 선생님이십니다. <laughs> 엄마 일 방해 안 할게.
어.
음. What's in my bag? 저는 일단 보부상이고요. 혹시 필요할지 몰라서 다 넣어 다니는 편. 이런 꽈배기 줄과 밀리터리가 포인트인 가방이고요. 못생긴 외계인 토끼 키링이 달려있어요. 아시죠? 그 못생길수록 귀여운 편. 그리고 이거는 아 이거 진짜 꿀템이다. 이거는 딱 열면 이렇게 보조 배터리가 있거든요. 얘는 제 손바닥보다 작아요. 휴대폰에 딱 요 정도? 요 정도 되는 크기인데 무려 충전을 세 번까지 할 수 있다. 그리고 조그만데 가볍고 이거 비행기에도 가지고 탈 수 있는 용량이라 완전 추천. 보조 배터리 한 세 번 정도 바꿨거든요. 근데 얘도 정착했어. 그리고 이 실버도 너무 딱 정갈하고 예쁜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아 가방에 너무 뭐가 많은데 일단 다 꺼내볼게요. 학교 다닐 때 맨날 넣고 다니는 것들. 이 녀석은 여기에 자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툭 하면 떨어집니다. 이렇게 높이 조절이 가능. 돌리면 짠! 세로로도 볼 수 있음. 슉. 야도 전자레인지.
우와. 이게 진짜 완전 강추합니다. 얘는 아! 이렇게가 제 가방에 항상 있는 아이템들과 진행을 하겠습니다. 엄마가 오늘 하늘 예쁘다 그래서 보러 옥탑방에 올라왔습니다. 음.
왜? 그래. 왜? 제가 아까 제 학교 다니는 가방 What's in my Bag 했잖아요. 그래서 또 뭐 유용한 아이템? 꿀템 같은 게 뭐가 있을까 싶어서 고민해봤는데 학교 다닐 때 진짜 잘 썼던 어플이 하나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클로바 노트라고 아는 사람들은 다 알 수 있지만 이렇게 생긴 앱입니다. 근데 이게 왜 완전 유용하냐면 평소에도 알바를 좀 많이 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좀 자주 조는데 근데 가끔 되게 중요한 공지나 시험 범위 같은 거 혹은 교수님이 찝어주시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날에 이거 어플 틀어놓으면 이 교수님의 모든 말들을 이렇게 타이핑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놓치는 거 없이 체크할 수 있다. 그래서 이 어플 완전 유용템. 그러고는 뭐가 없는 것 같습니다.